창세기 2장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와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온갖 들짐승과 새를 만드시고 아담이 어떻게 이름을 짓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 이끌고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들을 부르는 것이 바로 그 생물들의 이름이 되었다. Now the Lord God had formed out of the ground all the wild animals and all the birds in the sky. He brought them to the man to see what he would name them. And whatever the man called each living creature, that was its name. 이 장면을 보면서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하나님이 직접 이름들을 짓지 않으시고 아담에게 이름을 지으라고 시키셨을까? 이런 궁금증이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기도하면서 그랬어요. 하나님, 왜 그러셨어요? 그리고 얼마 시간이 지나서 제가 이런 영상을 봤어요.
Lay down. Sit up. <laughs> Your eyes. Yes, it's real. What happened? What's wrong, baby? You love it? <laughs> Oh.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아담에게 선물로 주신 거구나. 그리고 다시 창세기 2장 19절을 보니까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름을 지으라고 시키신 게 아니더라고요. 어떻게 이름을 짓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 이끌고 가시니. 그러니까 시키신 게 아니고 그 모습이 마치 아까 그 영상의 아빠가 아들이 기뻐할 것을 기대하면서 어떻게 이름을 지을까? 선물을 주는 사람의 어떤 그런 설렘과 기쁨 같은 거? 시키신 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동물들이 쭉 서 있고 아담이 하나하나 이름을 지어준 것이 아니라 아담이 너무 기쁜 마음에 그 아들처럼요, 하나하나 안아주고 또 감격하면서 이름을 지어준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나서 세상을 보니까요, 다 선물이더라고요. 하나님의 선물이요. 그 중에서 우리 모두가 받는 선물은 뭘까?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건 오늘이더라고요. 바로 지금. Present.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받는 선물, 바로 오늘이요. 그럼 하나님이 기대하는 눈빛으로 보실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의 이름은 뭐라고 지을까? 라는 기대감으로요. 기쁠 때도, 또 혹시나 지금 이 순간 힘들고 어려워도, 지금 당장 죽을 것만 같아도 하나님이 이끌고 오신 선물을 열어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인생의 마지막 선물에 이름을 다 지을 때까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from above, coming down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